손석희 뉴스룸에 24분 이것이 완전히 치명타가 됐습니다.
아, 네.
이게 그 사람을 좋아하는 사람들은 그렇게 크게 거기 안 움직이는 것 같던데,
아,
예, 예.
댓글 보니까.
그러니까
아, 그래요?
네.
민주당 지지자들이 그걸 보고 있는데 움직이겠죠, 근데.
네.
예.
민주당 지지자들 중에서 안희정으로 넘어갔던 사람이 다시 온다고?
그러니까
나는 그건 아닐 것 같아.
근데 많이 움직이는 것 같은데?
왜냐하면 충청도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그 사람들은 안 움직여요.
아, 그렇지 않습니다. 아니, 지금요, 댓글이요. 오늘 네이버 댓글 제일 많이 달린 기사, 그 1등이 그건데, 댓글이 한 4,000개 정도 달렸습니다. 저는 네이버는 보수 성향 사람들이 많이 활동합니다. 다음하고 틀리거든요. 제가 한 200개를 보면서 봤어요. 강연하면서. 쭉 그 호감순위부터 오잖아요. 호감순위는, 아, 이 댓글은 내가 호감이 간다. 호감순위부터 쭉 제가 봤거든요. 한 200개의 댓글을 봤어요. 봤는데, 단 한 개도 안희정을 칭찬하는 게 없고, 버스 지났다. 지지 처리한다.
예.
이랬는데, 중간에 어디쯤 가다 보니까, 안희정 화이팅! 이렇게 있어 하나가, 그래서, 아, 이거는 안희정 그러면 계속 화이팅 하겠다는 거니까, 그 밑에 줄에 취소. 이렇게 써 있더라고요. 단 한 개도 없어요. 이걸 보면서, 아, 굉장히 컸구나, 이게. 그런 생각이 좀 들었어요.
예.
여기 우리가 이 선한 의지 얘기를 좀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죠?
네.
이 선한 의지 사건이 있고 나서 그 안희정 지사의 지지율이 떨어질까요?
그 좋은 어떤 바람으로는 불지 않을 것 같은데요. 왜냐면 본인이 사과를 했기 때문에 승승장구하고 있었죠.
아니, 그러니까 지금 승승장구하고 있었잖아요.
예.
근데 지금 이 상황에서 저는 여기서 이제 지지율을 좀 보면 알 수 있다고 생각을 할 텐데 그 지지율에서 안희정을 지지하던 보수들이 JTBC를 보고 마음을 바꿀까요?
저는 그렇진 않을 거라고 봐요.
아니죠.
예.
그럼 지지율이 떨어질 이유가 없는 거죠.
아니. 그래도 안희정 지사는 기본적 스탠스로 민주당에서 지지한 친구들이 많잖아요.
맞아요. 많이 있어요.
근데 그 고대 나온 사람들이 이명박 뽑을 때 보면은요, 충청도 사람들이 지금 안희정한테 하는 거 보면은 저는 그렇게 큰 지장을 받지 않지 않을까?
예. 그러니까 중도 보수는 이것 때문에 떨어지지 않을 것 같은데
않을 것 같아.
자, 이거는 제가 예측을 합니다.
정통 민주당 지지자는 떨어지지 않을 것 같아. 예.
어차피 이 사건이 없다 할지라도 지지율 조정기에 들어갔습니다.
예.
안희정 지사는. 왜냐하면 지금 최고점을 찍었어요. 그러면 지지율이 한 번씩 출렁출렁 하면서 지그재그를 가면서 가거든요, 보통. 근데 그럴 시기에 선한의지 발언이 나왔고, 뉴스룸을 본 사람도 있었고, 그리고 사과까지 간 거거든요.
그러니까 사과는 패착인 것 같아.
그래서 일단 기세는 꺾였다.
근데 사과했어야지. 이거 안 하면 여기서 끝장나는 거였어요.
그래요? 아니, 이왕 이렇게 된 거,
사과 안 했으면
그렇지, 이왕 이렇게 되는 거 밀고 가야지.
안 하고, 사과 안 하고 끝까지 밀고, 근데 어제 뉴스룸에서는 끝까지 밀고 나갔는데, 오늘은 또 사과한 거잖아요.
아니야. 그건 안 돼. 아니야. 그거 여러분들 오늘 저거 못 보셨구나. 굉장히 파장이 컸습니다. 엄청났어요. 사과를 안 할 수가 없는 상황까지 갔어요. 왜냐하면은 결정적으로 잘못한 게 미르재단하고 K스포츠가 선이라고 하는 거, 이건 정말 이거는 범죄예요.
맞습니다. 이거는 탄핵 국면에서 대통령 측에서 하는 주장이에요.
이거는.
네, 정확히.
그러니까. 근데 어떻게 거기까지 갔을까? 난 그게 이해가 안 돼.
자기 주장이 아니라고 계속 갔어야지.
아니, 근데 그게 왜 거기까지 갔을까, 이 양반이?
원래 생각인 거죠.
이게 저는 아니야. 그렇지 않아. 제가 보기 아니야.
실수예요? 뭐예요?
이게 지지율이 올라가면서 이쪽 저쪽 사람들한테 전부 다 그 이화적인 제스처를 하는 거예요.
지금 어차피 우리 쪽에서는 문재인의 아성을 헐기가 어려우니까 지금 이 친박 쪽으로 이 보수 중도 쪽으로 해서 이 사람들을 하나씩 데리고 오는데 여기서 오버한 거지. 너무 간 거지.
아니, 거기
그게 어떻게 선의야.
강연 영상을 보면요. 이 정도까지 아니었거든. 이해할 만해.
맞아요. 아, 맞아요. 예.
맞아.
반어법이었고, 오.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우리가 JTBC를 본 거야.
근데 거기 와서 이상하게 해명을 해버렸다는
그러니까요. 예.
그렇지.
거야.
이상하게 됐어요.
잘못한 게 없다고.
JTBC 뉴스룸 나가고 나서 어떤 댓글들이 계속 붙었냐면 이제 태극기 집회 나가겠군.
거기 가서도 어울리겠군.
다 이거였어요. 이거여서 사과를 한 거는 잘했다고 보고요. 근데 저는 어제 JTBC 뉴스룸을 보면서 뭐 사과하고 안 하고 이 여부를 떠나서 저는 말하는 태도, 눈빛, 입모양 이런 걸 많이 봤습니다.
그 사람은 뭐 늘 그렇게 했잖아.
많이 봤는데 지나친 엘리트주의.
응.
그리고 저는 깜짝 놀랐던 워딩이 뭐였냐면 21세기와 21세기가 철학 지형이 바뀌었다. 그래서 21세기는 20세기까지는 의심하고 하는 것이 대세였는데 이제는 순수하게 선한 의지로 다 받아들이는 걸로 패러다임을 바꿔야 된다.
좀 궤변을 하더라고.
그러니까 그 다음에 손석희 앵커의 표정을 봤어요.
그러니까
헉!
네.
완전 어저께 뚜껑 열렸어.
이렇게까지?
제가 오늘 그 미디어 오늘 기사를 봤는데 <clears throat> 이런 내용이 있었습니다. 박근혜의 번역기는 한 대로 충분하다. 즉 안희정 지사의 그 뉴스룸 손석희 앵커와의 그 이야기가 결국은 잘 이해가 안 됐다는 얘기거든요.
그래서 좀 답답한 면이 없지 않아 있었는데, 그 뭐 20세기 어쩌고저쩌고 하는 거는 본인 생각이 본인 할 수 있는 거지 뭐 그래.
저도 잘 이해 못했어요.
근데 거기 나와서 자기 변명하면서 그렇게 하는 건 잘못이지.
자, 그런데 어제 어떻게까지 얘기했냐면 나는 2003년도에 이미 2013년도에 이미 페이스북에 다 써놨다. 지금과 또 선한 의지는 걸 계속했거든요.
그러니까 그 얘기를 3번 했어.
근데 그 말을 안 하고 사과를 했으면 더 좋았을 텐데.
자, 거기까지 합시다.
네.
네, 거기까지 하고.
아, 근데 여기 재밌는 얘기가 하나 있었는데, 제가 오늘 제가 페이스북에 한 줄 딱 올린 게
예.
The road to hell is paved with good intention.
난리가 났어.
예.
그러니까 이 선의라는, 선한 의지라는 말, 그런 말, 그 말이 굉장히 여러 곳에 나오는 거예요.
예. 봤어요, 저도 그거.
예, 근데 그것이 그 지옥으로 가는 길에는 선한 의지로 덮여 있다는, paving.
예.
바닥에 깔려 있다는 거지. 근데 그거 하나, 아무 설명 없이 하나 넣어놨는데 난리가 난 거야.
예.
문재인이 영입한 손혜원이 이 안희정이 지옥으로 가는 길을 어쨌다는 둥. 그렇게. 근데 그 얘기는 마케팅에서도 굉장히 많이 나오는 얘기고요. 이 선한 의지라는 얘기는 위장이에요, 위장.
저는 이렇게 얘기했죠. 슬픔도 노여움도 없이 살아가는 사람은 조국을 사랑하지 않고 있다.
그런데 많이 써요.
저는 이걸 썼죠, 저는.
그리고 결정적으로 또 다시 이제 문 대표가 정말 요번에 오늘 워딩을 너무 잘하셨는데 분노가 있어야 된다. 아기를 잘못된 일을 보고 근데 그걸 보고서는 뭐 피바람 얘기를 하는데 나는 그때 보고 진짜 실망했어요. 저는 안지사 좋아하거든요. 근데 어제 그 변명하는 거 보고도 상당히 좀 마음이 좀 그랬었는데 오늘 그 분노 얘기를 하는데 그 피바람 얘기를 하는데 아, 이 사람은 조금 이상해졌구나라는 느낌을 좀 받았습니다.
저는 분노하니까요. 한마디 더 붙이겠습니다. 논개를 썼던 변영로 선생 첫 구절은 이렇게 시작합니다. 거룩한 분노는 종교보다도 깊고 불붙는 정열은 사랑보다도 강하다. 그러니까 우리가 불의에 분노를 하는 거지 사람을 뭐 어떻게 하라 이게 아니거든요. 그래서 촛불을 들었던 것은 불의에 분노한 민심이거든요. 근데 그 민심과 정확하게 다르게 간 거죠.
아니, 그리고 나는 그 사과도 너무 좀 짜증이 나는 게 내가 그 글은 안 썼는데 사과를 하려면요.
손수호 변호사.
깔끔하게 단순하게 해야 돼요. 왜 거기서 또 다시 무슨 사랑이니 뭐니 말장난을 하니?
손수호 변호사!
네.
내가 두 분이 이제 안희정 지사의 문제점을 계속 지적해주고 있는데 실드 좀 쳐.
그렇습니다.
실도 안 돼.
할 말이 없습니다.
안 돼.
네, 할 말이 없고요.
그거 하면 안 되고.
사실 이번에 그 선한이지로 여러 가지 논란이 이제 증폭이 되고 폭발했는데 이게 단순히 그 선한이지 네 글자 때문에는 아닌 것 같아요. 그 동안 이제 민주당의 전통적인 지지자들의 어떤
아이, 그 의도가 있다니까.
대연정, 사드, 이재용 불구속에 대해서 입장 이런 거 있잖아요.
네. 네.
창조경제는 어떡하고.
창조경제 뭐 이런 거 쭉 쌓여갔던 거예요.
녹색 성장까지 해서 쌓여온 거죠.
더 이상은 못 봐주겠다.
쌓이다가 이번에 터진 건데 이게 당내 경선에서는 굉장히 불리할 것 같습니다.
근데 왜 그랬을까? 그게? 왜 따박따박 그렇게 그 양반이 했을까? 지지율이 올라가면서 이것 때문에 올라간다라는 것이 확신이 들면서 한 발 한 발 더 들어간 거예요.
손혜원 의원의 폭탄 발언이 있겠습니다.
아니, 근데 저는 이런 것 같아요. 폭탄이라기보단, 저는 계속 그 얘기를 하는데 여러분들이 잘 안 믿으시는데, 저는 지금 안희정 지사를 뒤에서 멘토로서 여러 가지 키워드를 주는 게 저는 김종인 박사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대통령 선거와 동시에 개헌을 한다라는 것을 이 공약으로 내놓으면서 3년 임기를 내놓을 것 같아요.
누가?
안희정, 김종인.
그건 김종인이 뒤에 있다는 건 손 의원 생각이죠?
제 생각이에요.
예.
제가 그냥 상상할 뿐이에요. 그런데 저는 그 키워드들이 너무 맞는 거죠.
예, 예. 비슷하다. 네네네.
딱딱 맞아 들어가는 게. 그래서
안희정의 발언은 김종인 표다.
네, 저는 그렇게
네.
네, 손 의원 생각이고.
생각합니다.
야, 만약 그렇다면은 굉장히 복잡한 문제 아니겠습니까?
근데 만약에 저는 이것도 이제 여러분들한테 제가 이렇게 질문을 하면 제가 원하는 대답을 받지 못할 것 같은데 그 김종인 박사께서 내가 안희정을 돕는다. 이 친구가 우리나라에 지금 이거 통합과 뭐에 지금 이 뭐 진짜 답이다 하면서 경제민주화 내가 하겠다. 우리 이렇게 하겠다 하면서 3년으로 대통령 임기를 줄이면서 개헌을 하자라는 공약을 들고 나오면 반응이 어떨 것 같아요?
아니, 지금이랑 똑같지 뭐. 민주당이 지지하는 푹 빠지고 중도 보수는 뭐, 중도 보수는 그대로 가는 거고.
저는 손혜원 의원이 예상한 그 시나리오대로 가면, 경선에서 안희정은 폭망한다.
예.
3등.
네, 불가능하고.
네.
근데 김종인 박사는 이재명 시장 지지율을 막 치고 올라갈 때 이재명 시장하고 굉장히 가깝게 많이 만났어요.
아, 그래요?
그러니까.
그리고 이제 안희정 시장 올라가니까 다시 안희정 시장 만나는 거야.
그냥 문재인이 싫답니까?
근데 왜 이재명 지사랑 만나다가 안희정 지사를 만나게요?
아니, 이제 대세가 이제 그쪽이 아니라고 그러죠.
지지율이 떨어지니까 버린 거야.
그러니까.
고단 반기문 왔을 때 반기문한테 또 하다가 그 다음에 반기문 별 볼 일 없으니까 안희정이 올라가니까 안희정 만나 내가 너 대통령 시켜줄 수 있어.
아.
이러는 거지.
그런데 지지율 1위는 문재인 전 대표인데 왜 문재인
경선만 이겨봐라.
문재인 안 <laughs> 된다는 거지.
대표한테 안 갑니까?
문재인은 본인이 안 도와줘도 되니까.
양지를 바란다면 가야죠. 아, 공적을 세우기 위해서.
그 지지율을 하듯이. 그리고 이 사람은 자기한테 모든 그것을 이렇게 굽히고 들어오기를 바라는 거죠.
그래요. 알겠습니다. 이 참 경선이란 게 뭔지 박원순 아웃되고 이재명 아웃되고 안희정까지 아웃되네.
그러니까. 근데 이재명,
아니,
차차기는 정청래 의원이 하세요.
손수호 변호사 있잖아요.
네.
정청래 법률 고문으로 임명합니다.
뭐 또 아무나 다 입력해.
갑자기, 아니, 갑자기요?
변화가 밑도 끝도
네?
갑자기.
없이.
차차기 준비해야 돼. <laughs>
그리고 박지원 대표 고소한 거 있잖아.
아, 예.
트위터.